그동안 고마웠어. 이렇게 말해서 미안해.
까르띠에 머스트 탱크.
야, 너 늦었어.
프리로 먹고 산다는 거 그거 참 녹록지 않다. 너 새로 옮긴 데는 어때? 거기가 더 낫지?
거기가 거기더라.
그놈이 그놈인 것처럼? 그래도 이놈은 좀 다르지.
뭐가?
일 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 파리에서 탱크라는 새로운 전쟁 도구에 영감을 받아서 루이 까르띠에가 디자인한 모델이야. 기나긴 전쟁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으리라는 그런 희망이 깃든 모델이랄까?
뭐 그런 걸 다 알아?
그런 거라니? 이 언니는 지금 너한테 고귀한 인류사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거야. 저쪽에 놓인 저 영롱한 시계. 롤렉스 지엠티 펩시 일육칠오. 엄청 오래된 모델인데 체게바라가 자주 착용했던 거랑 같은 모델이야. 그래서인지 막 힘이 느껴져. 그 격변의 순간 그때의 공기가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은? 이런 게 진정한 빈티지 아니겠어?
<laughs> 재밌네. 신기한 것도 많고.
여기에선 자기가 태어난 연도에 출시한 시계도 알아보고 구매까지 할 수 있대. 탄생석처럼.
음, 뭐 그것도 재밌네. 근데 너 시계 사려고?
아니, 시계줄만 바꾸려고. 다시 한번 말하지만 프리로 산다는 거 그거 참 녹록지 않다. 이거 예쁘지?
음,
넌 그게 마음에 들어? 아까부터 계속 보네?
음. 그게 예전에 본 적 있는 시계라서.
오, 까르띠에. 이 귀한 걸 어디서?
예전에 누가 너처럼 열정적으로 설명해 준 적 있거든.
그 친구 참 빈티지하구만. 내가 맨날 차고 다니던 이 시계, 사실 우리 아빠가 항상 차고 다니시던 시계다. 음, 뭐 이 친구도 자기 나름의 이야기가 있겠지만 나한텐 그냥 아빠 시계란 말이지. 그래서 요즘처럼 힘들 땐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 친구가 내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 어렸을 때 아빠 품에 안겨있던 때가 생각이 나.
내가 서러워서 울 때마다 나를 향해 다독여주시던 아빠의 목소리, 그때의 냄새. 소중한 것들을 기억하는 나만의 방법이랄까? 여기 있는 시계 중에 사연 없는 시계는 하나도 없다? 언니가 비우고 올 동안 이 친구들과 천천히 교감하고 있도록 해. 이번엔 안 늦을게. 오, 정규진! 성장했네? 이제 딴 데 가자. 내가 여기 재밌는 데 많다고 했지?